띠 하면은 이제 존칭, 2인칭 존칭인데 역시 요거 쓸 때는 동사는 3인칭으로 써야 돼요. <clears throat> 자, 일단 한번 읽어봅시다.
바와띠, 예.
바와띠,
바와띠,
바와띠아오,
바와띠아오,
바와띠아하,
바와띠아하,
바와띠임,
바와띠임,
바와띠아오,
바와띠아오,
바와띠히,
바와띠히,
바와띠아,
바와띠아,
바와띠뱌,
바와띠뱌,
바와띠비히,
바와띠비히,
바와띠아이,
바와띠아이,
바와띠뱌,
바와띠뱌,
바와띠뱌하,
바와띠뱌하,
바와띠아하,
바와띠아하,
바와띠뱌,
바와띠뱌,
바와띠뱌하,
바와띠뱌하,
바와띠아하,
바와띠아하,
바와띠오호,
바와띠요호,
바와띠남,
바와띠남,
바와띠암,
바와띠암,
바와띠오호,
바와띠요호,
바와띠수,
바와띠슈,
해 바와띠,
해바와띠,
해 바와띠아오,
해바와띠아오,
해 바와띠아하.
해바와띠아하,
이제 호격을 그렇게 쓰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바와띠 하면은 이제 2인칭이라고 이제 칩시다, 이제. 그래서 이제 여성이죠, 그러니까 여성. 그래서 당신은 갑니다 하면 어떻게 할까요? 자, 바와띠 갓차띠, 예, 갓차띠, 그죠?
바와띠 가차띠,
바와띠 갓차띠 하면 되겠네요. 예. 당신은 집을 갑니다.
바와띠 그리함 가차띠,
예, 예, 그렇게 하면 되겠네요. 바와띠 그리함 갓차띠 하면 되겠네요. 당신은 물을 마십니다.
바와띠 잘람, 잘람 마신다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동사를
삐바띠,
비바띠,
예. 바와띠 잘람 삐바띠 하면 되겠네요.
바와띠 잘람 비바띠,
<laughs> 그래서 이제 저는 당신에게 인사합니다. 이제 저는 아함이죠.
예.
아함,
아함, 또, 아함, 당신에게,
바와띠임,
아니요, 아함, 당신이니까 아함,
예, 당신을, 바와띠임,
또한, 바와띠면 주격으로 써야 되지 않아요? 네, 목적격으로 써야 되는데.
대격이죠. 여기 대격.
예.
예, 바와띠임,
바와띠 나마미, 나만, 예, 나마미.
예, 나마미, 예, 나마미는 이제 1인칭으로 써야 되죠. 그러니까 당신을 했으니까.
네.
그럼 이제 당신에게라고도 쓸 수가 있겠네요.
네.
저는 당신에게 인사합니다.
아함, 바와따우,
바와띠아오.
바와띠아우 나마미.
아, 바와띠아이, 바와띠아이.
바와띠아이.
예,
예, 역격이죠. 역격, 바와띠아이, 그거.
예. 띠아이 나마미. 아함 바와띠아이 나마미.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잘못하면 바와띠아우로 읽겠어요. 그 두 개가 위로 올라가, 뻗쳐가지고.
예. <laughs> 예, 바와띠아이. 바와띠아오가 뭐가 있죠? 위에 있었죠, 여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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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와띠아오 하면 당신 둘.
예.
당신 둘. 예, 당신 둘은 물을 마십니다. 한번 해볼래요? <laughs>
에, 바와띠아우 잘람 비바띠.
예, 잘람. 비바 따하라고 하면 되려나요? 두 개, 둘이니까. 2인칭.
예, 복수 2인칭, 두 명, 양수라서, 예.
아, 이제 양수. 양수니까는. 예.
비바따오,
비바 따하. <laughs>
비바따하, 예,
바와띠아오, 잘람, 비바따, 비바따하.
비바따하, 비바따하.
하면 되겠네요.
비바따하라도 그거 짧게 끝나는 거예요.
예, 비바따하.
점 두 개가 없으니까요.
비바따하가 점이 두 개가 있는 거죠.
예, 예,
비바따하. 맞아요. 이제 바와띠아하, 요렇게, 요처럼 이제 됐죠.
예.
점 두 개 찍힌 거 요걸 가지고 이제 비사르가라 그래. 비사르가. <laughs> 비사르가.
그 위사르가가 보통 그 저기 자음이 두 개씩 중복될 때 음이 다르게 변화해야 되는데 지금 그건 그냥 점만 두 개 찍힌 건데도 위사르가라 그래요?
예.
아, 여기에 이제 지금 현재 바와띠아하 할 때, 이게 이제 비사르가가 이제 붙어 있죠, 뒤에.
예. 아, 그 중간에 그렇게 돼. 예.
바와띠아, 바와띠아, 하, 하, 요거.
예. 예. 예.
르가 될 때도 있고, 스가 될 때도 있고, 뭐, 이런 변화가 있는데,
네. 아, 네, 그렇게 되겠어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소격, 의가 됐죠. 당신의 할 때, 바와띠아하,
예. 예.
이담 푸스타캄 바와띠아하 하면 되겠네요. 이 책은 당신 것입니다.
이담 पुस्तकं भवत्याः.
예, 바와띠아하. 당신의 것. 당신 소유격이니까. 자, 다시 한번 처음부터 자, 따라서 하세요. 바와띠,
भवती,
바와띠아오,
भवत्याौ,
바와띠아하,
भवत्याः,
바와띠임,
भवतीं,
바와띠아오,
भवत्याौ,
바와띠히,
भवतीः,
바와띠아,
भवत्या,
바와띠비암,
भवतीभ्यां,
바와띠비히,
भवतीभिः,
바와띠아이,
भवत्यै,
바와띠비암,
भवतीभ्यां,
바와띠비아하,
भवतीभ्यः, भ्यः,
바와띠아하,
भवत्याः,
바와띠비암,
भवतीभ्यां,
바와띠비아하,
भवतीभ्यः,
바와띠아하,
भवत्याः,
바와띠오호,
भवत्योः,
바와띠남,
भवतीनां,
바와띠암,
भवत्यां,
바와띠오호,
भवत्योः,
바와띠수,
भवतीषु,
해 바와띠,
हे भवती,
해 바와띠아오,
हे भवत्याौ,
해 바와띠아하.
हे भवत्याः।
예. 진짜 잘 안 쓰지만은 이 용법을 안 쓰지만은 실제로 써야 될 때는 굉장히 중요하게 써요. 이런 것들은.
근데 지금 이 주격, 대격 이렇게 쭉 있는데도 구분이 돼 있는데도 여성 존칭일 때는 앞에 해를 꼭 붙여야 되는 거예요.
예. 예.
호격처럼.
아니요, 이게 이제 주격이 아니고 혹격일 때 지금 배를 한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예.
여기 빠져 있잖아요.
그 밑에다가 안 써놓고 위에다 쓰셨어요?
여기다가 지금 넣은 거예요.
아, <laughs>
아니, 이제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걸, 여기에 지금 이제 바뀌어가지고 그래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호격일 때 해가 이제 들어가야